요한복음 1장부터 이것에 대해 기록되어 있죠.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은 말씀으로 나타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알리시고 우리가 그 뜻을 따라 목적대로 살게 하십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말씀으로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뜻을 따라 목적대로 살게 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말씀으로 나타나실까요? 요한복음 1장 14절에 나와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네, 하나님과 그의 말씀은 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합니다. 하나님과 그의 말씀, 그의 말씀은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시대마다 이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서 이 땅에 하실 말씀을 전하시면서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 구약 역사는 모세에게 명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 중심에서 뜻을 이루어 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구원, 다시 말해서 부활에 대해서 가장 확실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이 요한복음 5장 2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하나님은 이 말씀으로 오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오시는데 이 땅에 구원할 자를 자신의 육신으로 보내셔서 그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타나게 하시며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깨달으셨습니까? 하나님은 이 말씀으로 오시는데 이 땅에 구원할 자를 자신의 육신으로 보내셔서 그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타나게 하시며 역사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땅의 구원 역사를 펼치시는 절대적인 법입니다.